나영 SBS 해설 강의를 맡은 김용진입니다. 오늘은 객관식 세 개랑 단답형 하나 풀어볼 생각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인데요. 십삼 번 문제에서 읽어보시면은 어, 일단 공을 두 개씩 꺼내라고 했어요. 한번 꺼내볼까요? 일, 이, 일, 삼, 일, 사, 이, 삼, 이, 사, 삼, 사. 그 다음 뭐라고 써있어요? 합을 구해버려. 합을 구해볼게요. 합 구하시면 얼마 나와요? 삼, 사, 오, 오, 육, 칠. 이 중에 뭘 찾아보래요? 소수를 찾으래요. 소수 골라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중에 소수가 나오는 건 네 개니까 소수가 나올 확률은 육분의 사, 소수가 아닐 확률은 육분의 이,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줄 읽어보니까 앞면이 두 번 나왔을 때 라고 했으니까 이건 조건부 확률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한번 써볼 거냐면 식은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어, 앞면이 두 개 나왔을 때 조건부 확률로 가시면 되고, 그게 소수였을 확률이요. 그러면 식으로 쓰시면 이렇게 쓰시면 되죠. 한글로 어, 소수가 나왔는데 앞면이 두 번 나오는 경우랑요, 소수가 아닌데 앞면이 두 번 나오는 것 중에서 소수가 나왔는데 앞면이 두 개인 조건부 확률을 찾는 문제예요. 그러면 소수가 나올 확률은 방금 전에 뭐라고 했냐면 육분의 사라고 했고요. 소수가 아닐 확률은 육분의 이라고 했어요. 그 중에 육분의 사는 소수 나올 확률이죠. 앞면이 두 개 나온다고 했는데 다시 문제를 보시면 소수면 동전을 두 번 던진다고 했으니까 두 번 중에 두 번 전부 다 동전이 앞면이 나와야 되고요. 위에도 마찬가지죠. 이 씨 이의 이분의 일의 제곱이고, 마찬가지로 소수가 아닌 경우에는 동전을 세 번 던지기로 했으니까 세 번 중에 두 번이 앞면이래요. 삼 씨 이의 두 번은 앞면, 한 번은 뒷면이요. 연산하시면 전부 다 연산하시면 여기 육, 육 약분하고 이 약분하, 어, 좀 더러워지고 있죠. 정리하시면 아마 연산이 전부 될 거고요. 정리하시면 얘가 어, 제가 해봤더니 예, 정답이 칠분의 사 나오더라고요. 연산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첫 번째 하셔야 될 거는 얘가 조건부 확률이라는 거예요. 앞면이 두 번 나왔는데 동전을 두 번 던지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 동전을 두 번 던졌더니 나오는 결과가 앞면이 두 개였으니까 그게 조건부 확률의 결과가 돼요. 왜냐면은 뭐뭐일 때 나왔을 때 조건부 확률인 게 아니라 시행의 결과가 있으면 조건부, 조건부 확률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시행의 결과가. 무슨 결과가 있죠? 맞아요. 앞면이 두 개 있다는 결과가 있으니까 얘는 조건부 확률로 풀어내시면 되고요. 조건부 확률 풀어낼 때 문제에 써있는 대로 뭐 한글로 써가지고 푸는 게 더 여러분 편하실 것 같긴 해요. 연산하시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오 번 칠분의 사가 됩니다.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여기서 공부하실 내용은 조건부 확률이고요. 조건부 확률 한번 써볼게요.
B가 발생했을 때 A가 발생할 확률이죠. 그럼 피비분의 피에이 교집합 B요. 그럼 한번 써보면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벤 다이어그램이요. 조건부 확률에서, 조건부 확률에서 피비는 두 가지가 있어요. 어디가 있냐면 일 번 여기, B에 해당하는 거 일 번 여기, 또 이 번 여기. 어, 보이지가 않아요. 일, 어, 보이지가 않아요. 이 번 여기요. 그래서 피비를 사실은 일 번과 이 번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 중에서 여기 일 번에 해당하는 값을 쓰시면 조건부 확률을 구할 수 있죠. B가 발생했을 때 A가 발생할 확률이에요. 전체, 전체 집합이 B로 축소가 돼서 이것들 중에 찾고 싶은 해당하는 요, 여기 B급 막 쳐져 있는 데 있죠? 요거에 해당하는 비율을 찾는 게 조건부 확률이었어요. 일단 공식을 정확하게 숙지하시고요. 어떤 상황이 필요한 거예요? 조건부 확률 어떤 상황이 필요? 마찬, 마찬가지로 시행의 결과가 있을 때라고 보시면 되죠. 때는 조건부 확률로 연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삼 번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문제는 문제 좀 복잡해 보이는데 한 글자씩 읽어볼게요. K번째, K개 동전 보이죠? 그러면 한, 한 번째는 한 개, 두 번째는 두 개, 세 번째는 세 개, 네 번째는 네 개, 다섯 번째 다섯 개 나올 거예요. 그러면 문제 시키는 대로 한번 할 건데 상품을 다섯 번 모두 받았으면 좋겠대요. 자, 해보시면 연달아 나오는 거죠. 일 번도 받고 이 번도 받고 삼 번도 받고. 그러면은 각각의 상품을 받을 확률을 구한 다음에 전부 다 곱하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천천히 써볼게요. 첫 번째로는 일 번째 시행에서는 몇 개 동전 던지기로 했어요? 한 개 던지기로 했죠. 두 번째는 두 개고요. 세 번째는 세 개고요. 네 번째는 네 개니까 한번 좀 칸을 좀 늘려서 써볼게요. 두 번째는 두 개로, 세 번째는 세 개를, 네 번째는 네 개를, 다섯 번째는 다섯 개를 놓기로 했어요. 던지기로 했죠. 자, 그럼 첫 번째 홀수 번째에서 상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앞면이 나오지, 앞면이 나오지 않거나 앞면이 짝수개만 나와야 되죠. 그럼 앞면이 나오지 않는 경우는 한 번 눌러서 앞면 나오지 않는 거는 뒷면이 한 번 나와야 되겠네요. 홀수 먼저 할게요. 세 번째 경우는 앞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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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 앞면, 뒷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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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 중에서 상품 받을 수 있는 게 어떤 경우예요? 앞면이 나오지 않거나 또 앞면이 짝수개 나오는 경우, 이 두 가지겠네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다섯 번째도 마찬가지로 앞면이 짝수개 나오는 이 경우와 앞면이 짝수개 나오는 이 경우와 전부 다 뒷면만 나오는 경우에 세 가지 가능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짝수 번째는 상품 받으려면 앞면이 홀수개 나오는 거니까 앞면 한 개, 뒷면 한 개. 네 번째, 네 개의 시행을 했을 때는요, 앞면이 홀수개 그리고 앞면이 홀수개, 이렇게 총 두 가지 케이스 가능할 것 같아요. 각각의 확률을 한번 구해볼게요. 얘는 한 번 던져서 한 번 바로 뒷면 나올 확률이니까 이분의 일이고요. 얘는 두 번 중에 한 번만 앞면 나오면 되네요. 한 번은 뒷면이고요. 연산하시면 또 이분의 일이고요. 첫 번째 거는 마찬가지로 세 번 중에 두 번이 앞면 이십일 번 문항을 한번 보시면 문제에서 x세제곱 플러스 ax 그리고 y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b가 t에서 공통인 접선을 갖는다고 나왔어요. 아, 그러면 그래프를 제 마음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삼 차 함수가 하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접해 있다고 쳐볼게요. 그럼 이게 공통인 접점이 하나 생기네요. 얼마일 때, x가 얼마일 때? t일 때 생긴대요. 자, 연습할게요. 삼 차랑 이 차랑 연립하면 몇 차 방정식이에요? 삼 차 방정식이죠? 그럼 근은 몇 개일까요? 세 개 나와야 돼요. 근데 그 중에 한 개는 중근이네요. 그럼 또 하나 나머지가 얼마인지 궁금했는데, 아, 그, 그, 그 점의 좌표가 m, n이라서 이 좌표를 구해보자 라고 써 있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는 뭘 보-, 뭐가 보이냐면 공통인 접선이 보여요. 공통인 접선으로 문제를 처리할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 또 하나의 접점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연립해가지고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풀어보죠. 마찬가지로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아, 이 그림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대충 그리는 거니까요. 요점 x가 t예요. 그러면 공통접선 첫 번째 뭐부터 하셔야 돼요? 맞아요. 함수값이 똑같다. 첫 번째 그래프랑 두 번째 그래프에 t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똑같다라는 거 하고요. 두 번째는 뭐 하셔야 돼요? 맞아요. 접선의 기울기요. 삼 차 함수의 접선의 기울기와 이 차 함수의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습니다 라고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둘이 똑같다는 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요. 문제에서 이 공통 접선의 방정식은 이 공통 접선의 방정식이 있는데 이 공통 접선 방정식이 y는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이거든요. 그럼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요? 팔이요. 그럼 이때 이 값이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요? 팔이요. t 나왔네. t 얼마예요? 이래요. 그럼 a 구해볼까요? 여기에 대입하시면 구할 수 있죠? 십이 플러스 a가 팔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사예요. 또 한번 일 번식에 대입을 하면요. 이 일 번식에다가 a에다가 이, a에다 마이너스 사, t에다가 이를 대입하시면 어떻게 돼요? 팔 빼기 팔은 팔 플러스 b니까 b도 얼마다? 마이너스 팔이다 라는 걸 알게 돼요. 어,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럼 하나의 식은 뭐냐면 y는 x세제곱 빼기 사 엑스라는 식이고요. 또 하나의 식은 이 엑스제곱에 마이너스 팔이라는 두 개의 식이 나오는데 아까 전에 마무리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연립한다 그랬죠? 이 두 개를 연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 지워져 버렸네요. 뭐였죠? 이게 저 여기 첫 번째 거에 집어넣는 거였죠? 그러면 팔에 플러스 이 에이였겠죠. 예. 그래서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팔, b가 마이너스 팔이다. 됐죠? 갑자기 지워져 버렸네. 더하기 b로 보시면 되고요. 이 두 개를 연립하게 되면 또 하나의 교점이 나올 거예요. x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거랑 이 엑스제곱 플러스 b, b 대신 얼마요? 마이너스 팔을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두 개를 연립해서 엠엔을 구할 수 있으니까요. 전부 넘겨서 인수분해할 거예요.
신기하게 앞에 거 두 개 x제곱 묶으면 될 것 같고요. 뒤에 거 두 개 마이너스 사로 묶으면 예, 완전 제곱이 완전하게 인수분해가 될 것 같네요. 그러면 x 플러스 이랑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이다. x가 하나가 마이너스 이, 하나는 이 중근이 나오네요. 아, 우리가 알고 있는 t값이 이라는 거 여기서 확인했고요. 또 하나 이때 점의 좌표를 뭐라고 쓰기로 했냐면 m, n으로 쓰기로 했는데 그 좌표가 마이너스 이래요. 그럼 한번 여기다 집어넣어 볼까요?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버리면 마이너스 팔에 플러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 영, 즉 m, n의 좌표를 뭐라고 쓸 수 있어요? 마이너스 이, 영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두 개의 합을 얼마라고? 마이너스 이라고 하시면 정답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 문제는 공통접선 문제였어요. 공통접선 문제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첫 번째, 요식을 f라고 하고 요식을 지엑스라고 그러면 첫 번째 t라 그러면 일 번 에프티와 지티가 서로 어떻다? 똑같다. 함수값이 같다. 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로는 에프티 그 다음에 지티가 서로 어떻다? 똑같다. 두 개 할 수 있죠? 이걸로 문제를 푸시면 되고요. 두 번째, 연립하는 문제예요. 연립을 왜 하죠? 맞아요. 교점을 구하고 싶어요. 또 다른 교점을 구하게 되면 연립을 하시면 돼요. 음, 그렇게 해서 교점을 구하시면 되고요. 연립할 때 뭐 인수분해를 해야 되거나 조립제법을 하거나 전부 상관이 없으니까 교점을 구하시면 되고, 또 하나는 뭐 근과 계수의 관계로 처리해 볼 수 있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도 처리를 해볼 수 있으니까요. 한번 비슷한 문제를 다음 문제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제는 이십사 번이에요. 이십사 번 문항입니다. 이십사 번 문제는 문제 써있는 대로 이거의 위의 점의 접선 구해볼까요? y prime은 마이너스 이엑스고요. 기울기 구하시면 이예요. 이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니까요. 정했어요. 요런 접선이 생긴대요. 그러면 삼 차 함수에 접한다고 했으니까 삼 차 함수랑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한번 그려볼게요. 요렇게요. 밑에 있는 식은 이엑스 플러스 사, 위에 있는 식은 y는 x세제곱 빼기 에이엑스 플러스 이십이요. 이 두 개를 연립할 거예요. x세제곱 빼기 에이엑스 플러스 이십이랑 이엑스 플러스 사랑 연립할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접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의 좌표를 t라고 놓을게요. 또 하나의 점은 잘 모르겠으니까 제가 알파라고 놓을게요. 아, 회설지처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 이가 있을 거라고 상상해서 이 둘의 평균 변화율과 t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똑같습니다라고 풀어도 괜찮아요. 근데 그게 쉽지 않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x세제곱에 a 플러스 이의 x 플러스 십육은 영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여기 근이 지금 t, t 알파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럼 세 개의 근이니까 t, t, 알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영이 나오고요. 두 개씩, 두 개씩 곱한 거요. 이거는 마이너스 a 빼기 이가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t, t, 알파를 곱한 건 마이너스 십육일 거예요. 첫 번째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알파 값이 얼마라는 거 알 수 있냐면 마이너스 이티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티를 집어넣으면 t 값이 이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그럼 요 식에서 정리를 해보면 t 자리에 이를 집어넣고 정리를 하시면요. 하나는 이, 이, 마이너스 사니까 사 빼기 팔 빼기 팔은 마이너스 a 빼기 이가 돼요. 그럼 마이너스 십이죠? A 값은 얼마 나와요? 십이요. 끝났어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 번 어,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요. 기억나죠? 예, 첫 번째는 뭐 하셔야 돼요? 접점의 좌표를 확인하시고 기울기를 구하죠. 그리고 t, 에프티를 지난다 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두 번째 여기서 기억한 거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요. 기억나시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삼 차 함수가 있었고 어떤 직선이 이렇게 접하고 통과하게 되면 하나의 점은 t면 나머지 하나의 점을 알파로 놓고 근과 계수의 관계로 처리할 수 있다고요. 한번 근과 계수 관계 한번 써볼까요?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플러스 d는 영인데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 알파 감마, 베타 감마는 a분의 c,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 이렇게 해서 총 세 개의 공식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